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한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어떤 말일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 자, 예수님을 믿는 게 뭘까? 예수 믿는다는 말은 그 말씀에 내가 거하는 겁니다. 거한다는 말은 그 말씀으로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다는 것은 뭐 예배당에 나오는 것도 물론 믿는 행위죠. 우리의 많은 음, 것이 다 우리 믿음의 행위에 포함되지만은 믿은 유대인들에게 너 진짜 믿느냐? 그럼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된다. 이 말은 나를 제자는 뭡니까? 주님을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어쩌면 우리 가슴 속에 늘 새겨야 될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 진리를 알면 그 진리는 옳다는 게 아닙니다. 그 정도 아니에요. 옳은 것이 진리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고요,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진리 안에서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마지막 보십시오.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죽음이 아닙니까? 죽음을 진리는 부활과 영생으로 바꾸는 게 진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수많은 삶에서 자유롭지 못해요. 정치적인 여건에서 우리가 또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잖아요. 정치적인 여건, 우리 경제적인 여건, 내 가정의 일들, 내 몸에 일어난 일들, 우리는 우리가 좀 자유로운가 하면 자유로운 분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알고 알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삼십 절 보니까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다 자유롭게 되려 하느냐. 이 종이 된다는 말을 자유 반대가 종 아닙니까? 굉장히 유대인들은 거부합니다. 왜? 오랫동안 종살이한 민족입니다. 지금도 거의 백 년 가까이 로마의 종살이하고 있습니다.
남이 종이 된 적 없다. 이건 너무너무 그들이 지금 불쾌하기 때문에 하는 반응이지만 실제로 지금 그들은 남이 종입니다. 삼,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한 자마다 죄의 종이라. 그러면 여러분, 우리 죄라고 할 때 나쁜 게 다 죄다. 뭐 나쁜 게 죄가 맞는데 이 죄는요, 성경을 볼 때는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이겁니다. 기준이. 성경이 말한 죄는요, 하나님 말씀이냐 내 생각이냐 겁니다. 하나님 말씀, 이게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진리 안에 사는 자가 자유케 되고 진리 안에 살지 않는 자는 죄의 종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 생각이 굉장히 강해요. 그 생각을 따라가니까 힘든 거예요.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의 가정은 어떻게 될 것인가? 내 몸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교회는, 우리 사업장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요, 얼마나 우리의 삶에 압박을 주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내가 진리 안에 있다 할 때는 자유가 있는데, 종은 뭡니까? 끌려가는 거예요. 내 끌려가면 안 돼요. 내 생각에 끌려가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무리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했잖아요. 이게 부인한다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 어제 주님의 뜻 때문에 여러분 부인한 부분이 있습니까? 굉장히 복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끌려가는, 나도 모르게 싫지만 끌려가고 있어요. 종이란 좋은 게 아니에요. 자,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이랬거든요. 자, 그럼 우리 생각해 봅시다. 죄는, 종은 영원히 집에 가지 못한다는데 이 집이 뭘까요? 오늘 궁극적으로 천국을 말하지만요. 이 집은 주님을 내가 모시고 사는 그 집이에요. 자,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육 절 말씀 있죠? 자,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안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게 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할렐루야. 누가 그의 집이라고요? 우리가. 이 집이란 것은요, 모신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을 모셨잖아요. 근데 모세는 집을 지은 온 집을 그가 아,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집을 지키는 정도 역할이었지만 예수님은 집의 주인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진리를 따라 살아가면요, 우리의 소망과 확신과 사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가 그분의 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몸이 뭡니까? 성경은 성전이라 그래서 성전. 성령이 거하신 집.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시고 살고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모시고 살고 우리가 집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가 주님의 집으로 산다는 것은요, 그분의 능력과 은혜와 보호 속에 살기 때문에요, 내가 자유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주님과 같이 살지 못하면은 나는 자유하지 못해요. 제 종이에요. 몸에 끌려가고. 제가 참 요즘 기도하는 제목이 하나가 갑자기 생겼는데요. 하나님, 나 정말 이 죄의 종의 사슬이 나를 묶으려고 할 때요, 그때그때마다 끊는 겁니다. 주님, 나 주님께, 나 주님께, 주님의 집에 주님과 함께 거하겠습니다. 나 진리로 자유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랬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길을 제시하는데 그 길이 뭐냐면요, 진리요. 그 길이 뭐냐면요, 생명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면 그게 진리고, 그 결국은 뭡니까? 영원한 영광스러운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고는 아버지로 올 자가 없다. 사실 우리가 오늘 이 예배에 왜 나왔냐면요, 길을 찾는 겁니다.
새벽마다 나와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내가 오늘도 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하죠. 우리가요 어제 동안 내가 길을 찾지 못하고 어제 내가 끌려다녔다면 오늘 이 아침에 이제 더 이상 끌려가면 안 됩니다. 얼마나 우리를 복잡하게 만드는 많은 소리가 들리는데 다 들어요. 이 소리 듣고 저 소리 듣고 주만 바라보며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보니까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끌려가고 있는 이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주님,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까? 아니에요. 끌려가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진리로 자유함을 얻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기도를 왜 합니까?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진리를 우리에게 주시면요, 우리는 이 진리를 따라서 하나님께 응답하는 겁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오늘 여러분 갖고 있는 그 수많은 문제들은 죄의 종이에요. 끌려가면 안 돼. 오늘 이 아침에 진리로 자유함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날마다 내가 죄에 끌려가는 걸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그 죄의 결박에서 풀려나고 다시 진리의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